네, 여기는 이제 제 휴게소인데요. 여기 이제 코로나 때 분양했던 뉴기니아 여아인데 여기 발톱도 부러졌어요. 여기 방충망에 걸려가지고 부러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차라리 사실은 이제 이 뭐 다친 거는 좀 안타깝지만 발톱이 부러진 게 다행이에요. 이제 그렇게 방충망 같은 데 걸려가지고 매달려 있으면 잘못하면은 이제 발가락이 절단될 수도 있고 애들이 이제 너무 놀라서 이제 막 계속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다 탈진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호자님이 애가 너무 싸납다고 하도 저를 원망하셔가지고 너 얼마나 오래 방치해놨으면 처음에 본인들이 이렇게 다 만지고 그렇게 하고 데려가신 건데 지금 이미 뭐 한 삼 년 정도 지나가지고 이제 싸납다고 너무 저를 원망하셔가지고 제가 좀 받으려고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 한 건 없습니다. 지금 한 이틀째인데, 어제 데리고 와서 오늘 이틀째인데 제가 휴게소에서 쉬고 있을 때 그냥 옆에만 이렇게 뒀어요. 그러면서 간식을 좀 줬죠. 이렇게. 딴 거 한 거 없습니다. 간식 안 먹고 이렇게 던져요. 안 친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주다 보면 자기가 이제 뭐 맛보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럽니다. 네. 앵무새 애들이 자기가 안 친하거나 아니면은 좀 불편한 사람이 이렇게 옆에 왔을 때 물거나 하는 거는, 도망가는 거는 이거는 자연스러운 생존 전략이에요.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주변을 예의주시하고 어느 정도 근접해서 자기가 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뭐 경고를 하기도 하고 그게 안 되면 피하기도 하는 것이죠. 근데 그거는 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어떤 경고를 하는데도 이런 거를 무시하고 이제 뭐 마음으로는 이제 친해지고 싶어서 만지려고 하는 거겠지만 친해야 만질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사람으로 따지자면 친구들끼리 할 수 있는 스킨십이 있고 좀 더 가까운 연인들 사이에서 할 수 있는 스킨십이 있는 것이고 또 뭐 배우자 사이에서 할 수 있는 스킨십이 있는 것인데, 이제 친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제 만져서 친해지려고 하니까 앵무새한테 물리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 앵무새가 허락하는 만큼만 좀 접근하면서 자꾸 이제 뭐 이렇게 좋아하는 거 가-, 뭐 간식 같은 걸 준다거나 하면서 그냥 옆에만 있으면 앵무새는 기본적으로 무리지어서 생활하는 걸 좋아하고 사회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와요. 어제만 해도 이, 이쪽 벽 쪽으로 자꾸 붙고 피하고 했는데 지금 이제 제 쪽으로 이렇게 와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사, 한번 싹 이렇게 있어 보면은 좀 이렇게 가까이 접근한 거 허락을 합니다. 아야! 아야! 이거 뭐 아프게 물지도 않잖아요. 이제 아프다고 하니까. 공격할 의도가 없으니까요. 그냥 손 치우라고 의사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기, 자기가 존중을 받으니까 자기도 이렇게 존중하는 행동을 보이는 거예요. 아프게 안 물잖아요. 살살살 손 치워라. 자기 안전을 확인하는 것이죠. 내, 제가 어떻게 반응하나 보면서 아야 아야 아야야야야 아야 아야야. 이게 아프게 물면 손에 이제 막 부리 자국이 생기고 막 그러거든요. 살살살 건드리는데 제가 그냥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세게 안 무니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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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발도 내밀고 봐봐요. 오잖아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유, 이거 발톱 어떡해. 예, 휴대폰 좀 건들지 마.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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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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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네. 그러니까 이게 만져서 친해지려고 하니까 손에서 물리는 거예요. 친해져야 만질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처음에 뭐 만지고 이렇게 친한 사이였다고 하더라도 오랜 시간 방치되다 보면 앵무새가 뭐 보호자한테 배신감을 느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좀 이제 그런 오랫동안 떨어져 있다가 이제 그 낯설고 또 이제 이런 게 불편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얘도 이제 자기 감정이란 게 있는 건데 그걸 좀 존중하면서 천천히 좀 접근하시면은 다시 이전에 좋았던 관계로 될 수 있는데, 너무 이제 성급하게 아니면은 예전에 그랬으니까 이제 지금도 이제 그렇게 되겠지 뭐 이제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하시니까 이제 물리고 하는 거예요. 안 물리고 충분히 다시 뭐 이렇게 관계를 좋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냥 주로 이제 생활하시는 공간에 앵무새를 꺼내놓고 내가 불편할 때는 조금만 가까이 가도 앵무새가 경계, 막 경고를 하거나 아니면 도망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허락하는 선까지만 접근을 하는 것이죠. 그러고서 이렇게 오래 같이 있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앵무새가 그 긴장을 좀 풀고 조금 더 가까이 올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자기가 이렇게 또 오기도 하는 거죠. 불과 이렇게 뭐 지금 하루밖에 안 지나서 이렇게 손에도 올라오려고 하고 하는데, 요거를 이렇게 원망을 하시면서 분명, 분명히 자기가 그게 착하다고 이쁘다고 하고서 입양하신 다음에 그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제 방법을 모르셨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제가 이제 요렇게 예, 예, 다시 이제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데리고 와서 영상도 찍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너무 이제 앵무새한테 서운하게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그동안 이제 뭐 물론 무슨 사정이 있으셔서 좀 소홀하고 그렇게 하-, 되셨겠지만 다시 이제 좋은 관계로 좀 회복하셔가지고 예, 이렇게 이제 지내셨으면 좋겠어요.